늦은 밤 시간에도 주의 말씀 사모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와 감동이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사 삼갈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죠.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사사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게 됩니다. 삼갈은 의도하지 않았을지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해 가셨습니다. 이는 역, 인간의 역사 이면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손이 존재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네 번째 사사 드보라의 이야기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드보라는 어떤 자이며 왜 그가 사사로 세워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이스라엘을 모압으로부터 구원하고 팔십 년간 이스라엘을 지키고 다스렸던 사사 에훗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평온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순환 역사가 시작될 것을 예고하고 있죠. 바로 이스라엘의 범죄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 절은 이스라엘 자손이 또다시 여호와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것이었죠. 이 일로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가나안 왕 야빈에게 이십 년간 압제를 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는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팔 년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십팔 년을 고통받았다면 이번에는 가나안의 왕 야빈에게 무려 이십 년간 압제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전보다 더 강력한 심판이 그들에게 내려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가나안 왕 야빈은 어떤 자이며 또 어떻게 이스라엘을 괴롭혔을까요? 우리 함께 이 절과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하솔은 가나안 땅 북부에 위치한 지역으로 갈릴리 호수에서 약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야빈은 바로 이 지역을 거점으로 삼아서 가나안을 통치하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가나안 왕 야빈은 요수아, 요수아 시대 때 이미 죽었던 사람입니다.
백오십 년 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가나안, 가나안 왕 야빈은 야빈을 무찌르고 하솔을 점령하였죠. 그런데 그가 다시 이스라엘 앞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사실 야빈이라는 이름은 사람 이름이 아니라 왕의 칭호입니다. 야빈은 하솔이라는 지역을 통치한 왕들의 공통된 이름이었던 것이었죠. 이는 고대 근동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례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애굽의 파라오이죠. 애굽을 다스렸던 왕들을 모두 파라오라고 불렀던 것처럼 야빈도 가나안을 다스리던 왕들을 부르는 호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가나안 왕 야빈은 이스라엘을 이십 년 동안 지배하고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비극적인 일이죠. 왜냐하면 자신의 조상들에게 정복당했던 자가 반대로 그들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 대를 소유하고 있던 자였습니다. 철병거는 전쟁, 전쟁용으로 만들어진 수레이죠. 바퀴조차도 철로 마감되어 된 강력한 전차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철제로 된 무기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진 시대까지 철을 다룰 수 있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사용된 무기의 대부분이 청동으로 만들어진 것들이었습니다. 모두가 알듯이 청동은 철보다 내구성이 약하죠. 그래서 청동 무기는 철제 무기 앞에서 쉽게 부서지고 버립니다. 부서져 버리죠. 그런데 이런 가운데 가나안 왕 야빈은 철로 만든 병거가 구백 대나 있었다라는 겁니다. 철병거가 있었다라는 것은 군사력뿐만 아니라 기술력과 자본력도 우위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야빈에게는 군대 장관 시스라가 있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가나안 왕 야빈보다는 시스라에 대한 내용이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대적하기 위해서 시스라와 전쟁을 벌이는 것을 보면은 그가 보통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야빈이 가나안의 통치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이 시스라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는 전쟁에 능통한 자였을 것입니다. 싸움을 잘하는 용사였거나 지략이 뛰어났던 자였을 것이죠. 여러분, 삼국지 아시죠?
저는 삼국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조조가 동탁을 건트, 동탁을 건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의 수하에 막강한 여포가 있었기 때문이죠. 아마도, 아마도 야빈과 이 시스라의 관계는 동탁과 여포와의 관계였었지, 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왕 야빈은 강력한 무기와 뛰어난 장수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무려 이십 년간 지배하고 다스렸습니다. 특별히 삼 절은 심히 학대하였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쥐어짜다, 짓누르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이스라엘이 받은 고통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한 사람을 세우시죠. 바로 사사 드보라입니다. 우리 함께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사 절은 드보라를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라고 소개하고 있죠. 그런데 해당 구절을 히브리 원어로 보면요, 여자, 여선지자, 랍비돗의 아내, 이 세 가지 단어로 그녀를 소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는 드보라가 여자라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보통 사사는 남자가 남자가 되는 경우가 많는데 드보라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여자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고대 사회는 오로지 힘과 노동력으로 사람의 가치를 매겼죠. 그렇다 보니 당연히 힘센 남자들이 우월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연약한 여성은 천대받기 일쑤였죠. 여자는 전쟁에 나가 싸울 수도 없고 남자들보다 노동력이 좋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도움 없이 여자 혼자 생계를 유지하기란 쉽지 않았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남성 중심 사회에서 여자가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사 드보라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 그것도 남편이 있는 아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왜 하나님께서는 남자가 아닌 여자를 사사로 세우셨던 것일까요? 왜 여자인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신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없었기 때문이었을까요?
드보라가 사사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시대적, 상황적 이유입니다. 우리 함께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사사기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의 노래가 나옵니다. 오 장 육 절을 보면요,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 야엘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왕 야빈에게 압제를 받던 시기를 가리킵니다. 삼갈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시기, 그리고 이방 여인 야엘이 시스라를 죽이기까지 사람들은 큰 길이 아닌 작은 길, 오솔길로 조용히 다녔습니다. 왜냐하면 야빈의 군대들이, 야빈의 군사들이 대로를 통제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처럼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야빈을 두려워했고 그들의 사기는 곤두박질 친 상태였습니다. 극심한 두려움과 사기 저하는 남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만들었죠. 칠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지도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음을, 지도자가 끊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겁에 질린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조용히 숨어 지냈습니다. 그 누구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드보라가 나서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사사가 될 수 없겠죠. 드보라가 사사로 세움을 받게 된 것은 단순히 시대적, 상황적 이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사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위기 가운데서도 빛을 발하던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고자 했던 그녀의 결연한 의지였습니다. 그 의지가 그녀로 하여금 일어나 이스라엘을 구원케 했던 것이었죠. 드보라가 그러면 드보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의 어머니로서 그녀가 한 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헌신입니다. 그녀는 헌신된 사람이었던 것이죠. 우리 함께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오 절을 얼핏 보면은요, 드보라가 권위 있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사람은 왕이나 높은 관직에 있는 관료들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식민 지배를 받는 중이었습니다. 나라가 망할 위기 가운데 있고 가나안의 압제 속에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져 갔죠. 이스라엘 남자들은 전의를 상실했고 그 누구도 남의 송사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성을 재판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자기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것도 힘든 상황 속에서 이웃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재판은 뭐 아무나 합니까? 드보라는 왕도 아니었고 또 지파의 우두머리도 아니었습니다. 재판장으로서 공인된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여자는 조용해야 한다라는 사회적 인식 속에서 재판을 열어야만 했습니다. 왕이 없어 자신의 소견에 따라 행하던 이 사사시대에 이미 공의와 정의는 사라진 난세 속에서 여자가, 그것도 혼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은 매우 힘들고 또 고단한 일이었을 것이죠. 드보라는 재판장으로서 백성들에게 인정도 받아야 했고 또 누구나 신뢰할 만한 판결을 내려야 했습니다. 결국 자신이 이 공의와 정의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은 이런 일을 행할 수 없었던 것이었죠. 드보라는 어려운 시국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것입니다. 드보라가 헌신된 사람이라는 것은 그녀의 고백 속에서도 아주 잘 묻어납니다. 우리 함께 사사기 오 장 이 절과 그리고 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드보라에게 있어 가장 가치 있는, 가치 있는 일은 아마도 주를 위해서 그리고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녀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했던 이유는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했기 때문이죠. 그녀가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했던 것은 자신의 헌신을 보고 그들도 여호와를 위해 즐거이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영적 어머니로서 백성들을 위해 자신이 먼저 헌신의 모범을 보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스라엘을 말씀으로 훈육했던 겁니다. 우리 함께 육 절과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칠 절을 보면요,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부릅니다. 바락은 그나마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유일한 남성 지도자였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에게 시스라가 있었다면 이스라엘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있었던 것이었죠. 바락은 유일하게 시스라와 맞서 싸울 수 있던 자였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던 드보라는 바락을 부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드보라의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뭐뭐 하지 않았느냐라는 부정 의문문을 사용했다라는 것은요, 이, 이 명령이 처음이 아니라 처음이 아니라 여러 번 여러 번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녀는 바락에게 여러 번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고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바락은 도저히 그 명령을 이행할 수 없었던 것이었죠. 그러자 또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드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전달하고 끝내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웠던 바락에게 계속해서 전하고 일깨워 줬던 것이죠. 반복해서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바락만 그러했겠습니까, 여러분? 바락만 그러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드보라에게 재판을 받을 때에도 백성들 앞에서 단순히 판결만 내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판결의 기준을 설명하고 가르쳤을 것이죠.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 말씀 아니겠습니까? 드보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훈육하고 양육했습니다. 선지자로서의 사명도 완수하면서 동시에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깨우쳐 주었던 것이었죠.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훈육하듯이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격려였습니다. 격려. 우리 함께 팔 절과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바락은 여전히 두려워하죠. 사실 바락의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지만은 정작 눈에 보이는 현실은 변하지 변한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죠. 여전히 야빈의 철병거는 존재했고 시스라는 죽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는 전의가 상실된 백성들 뿐이었죠. 그러니 바락이 두려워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이런 바락을 드보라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를 정죄하거나 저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연약함을 이해하고 그의 요구대로 그와 함께 전쟁, 전장에 나갑니다. 물론 바락은 믿음 없는 태도 때문에 시스라를 죽일 수 있는 영광을 놓치게 되지만, 그렇다고 그를 정죄하거나 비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일으켜 세워서 전쟁에 나갈 수 있도록 격려했던 것이었죠. 무엇보다 전투가 끝날 때까지 그와 함께 있으면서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그렇습니다. 드보라는 두려움 때문에 주저앉아 있는 바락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의 전쟁, 여호와의 전쟁 안에 나가 싸울 수 있도록 격려했던 것입니다. 마치 넘어져서 울고 있는 아이를 일으켜 세워주는 어머니, 어머니처럼 말이죠. 결국 드보라의 헌신과 훈육 그리고 그녀의 격려로 인해서 바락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스라의 군대와 싸워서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드보라는 국가의 위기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영적 어머니가 되어서 그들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야빈의 압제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 나가죠. 그러면, 그러면 드보라의 이야기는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무엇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오늘 우리는 참된 리더가 없는, 리더의 부재를 겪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올바른 리더십이 무엇인지 모르고 오로지 자기 이익만을 쫓아가는 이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죠. 이런 세상의 풍토 속에서 교회는 계속해서 위축해, 위축, 위축되어지고 있습니다. 각박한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희생하지 않죠. 아무도 나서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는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특별히 다음 세대에게는 크나큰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말씀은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을 키우는 어머니는 자기 자신을 기꺼이 희생합니다. 자식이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계속해서 훈육하고 가르치죠. 또 자녀가 넘어지면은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줍니다. 어머니는 자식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리더십은 오늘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오늘날 교회가 필요로 하는 리더십일 것입니다. 교회는 계속해서 사람을 세워가야 하죠. 믿음의 세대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반드시 헌신을 요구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교육부서를 섬기시는 우리 선생님들, 사랑방을 맡고 있는 순장님들, 직분자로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여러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영적 어머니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때 내가 먼저 나서서 헌신하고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이 있다면은 말씀으로 양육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저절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이 일에는 반드시 우리의 헌신도 포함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교회를 품고 헌신할 때 교회는 위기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상의 악한 영과 싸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영적 어머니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